안녕하세요. 이십 년간 신장내과 전문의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들의 생명을 구해온 정진우입니다. 여러분, 혹시 콩국수 좋아하시나요? 여름이면 시원한 콩국수 한 그릇으로 든든하게 식사를 해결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건강에 좋다는 콩으로 만든 음식이니까 매일 먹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주 제가 근무하는 병원 응급실에 한 분이 실려왔습니다. 칠십팔 세 이만수 어르신이었는데요. 아침에 콩국수 한 그릇, 점심에 또 콩국수 한 그릇을 드시고 갑자기 숨이 차고 손발이 저리면서 혈압이 떨어져서 응급실로 오셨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두 배 이상 높아져 있었거든요. 이 정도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콩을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과 더 좋은 대체 음식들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이라고 믿고 드셨던 그 음식이 실제로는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같은 음식만 드시는 거죠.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김영철 씨라는 분이 계세요. 육십오 세이신데 콩을 너무 많이 드셔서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셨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식습관을 바꾸시고 삼 개월 만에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오셨어요. 지금은 오히려 전보다 더 건강해지셨죠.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시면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정보들을 혼자만 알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분들, 특히 부모님들께도 꼭 알려드리셔야 해요. 혹시 지금도 매일 콩을 드시고 계신가요? 콩국수, 콩비지, 두유, 두부 이런 것들을 매일같이 드시고 계시다면 정말 심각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더욱 그렇고요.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이만수 어르신 사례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만수 어르신은 평소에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콩이 몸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아침, 점심으로 콩국수를 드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는 정도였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죠. 그런데 점점 심해지더니 손발이 저리고 힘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혈압까지 떨어지면서 어지러움까지 생겼죠. 가족분들이 놀라서 응급실로 모셨는데 혈액 검사 결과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칼륨 수치가 육 점 팔이었거든요. 정상이 삼 점 오에서 오 점 영인데 말이에요. 이 정도면 부정맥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위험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만수 어르신의 신장 기능이 정상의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셨거든요. 신장 기능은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되기 전까지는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서 그래요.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칼륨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요. 그런 상황에서 칼륨이 많은 콩을 매일 많이 드시니까 몸에 칼륨이 쌓인 거죠. 마치 고장난 정수기에 계속 물을 붓는 것처럼 말이에요. 다행히 응급처치를 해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위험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콩 섭취를 엄격하게 제한하고 계세요. 이런 일이 이만수 어르신만의 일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더 그런 것 같아요. 몸에 좋다는 말만 들으면 무조건 많이 드시려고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이거 몸에 좋다니까 매일 먹어야지, 많이 먹을수록 더 좋겠지, 이런 생각 말이에요. 저도 환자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선생님, 그럼 콩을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 그게 아니에요. 콩 자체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문제는 양과 방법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몸 상태를 정확히 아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콩의 위험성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특히 남성분들이라면 더욱 주의해서 들어보셔야 할 내용이 있거든요. 제 환자분 중에 김태호 씨라는 분이 계세요. 육십사 세이신데 평소에 건강관리를 정말 철저히 하시는 분이에요. 매일 운동하시고 금연 금주는 물론이고 건강식품도 챙겨 드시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내와의 부부 생활에서 예전 같지 않은 거예요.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는데 점점 심해지더니 아예 자신감까지 잃게 되신 거죠. 그래서 비뇨기과도 가보시고 남성 호르몬 검사도 받아보셨어요. 그런데 딱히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김태호 씨와 상담을 하다가 식습관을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거든요. 이분이 콩을 얼마나 드시는지 아세요? 하루에 콩 백육십 그램을 드시고 계셨어요. 밥숟갈로 치면 열두 스푼 정도 되는 양이에요. 아침에 두유 한 잔, 점심에 콩밥, 저녁에 두부찌개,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콩을 드시고 계신 거죠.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어야겠다는 생각에서요. 그런데 문제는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에요. 이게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한다고 해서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부르거든요. 여성분들한테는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지만 남성분들한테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소플라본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방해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성기능 저하는 물론이고 근육량 감소, 무기력감, 심지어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해외 연구를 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와 있어요. 콩을 많이 섭취한 남성들의 정자 수가 사십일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거예요. 사십일 퍼센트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잖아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아시겠죠? 김태호 씨에게 이 사실을 설명해 드리고 콩 섭취량을 하루 삼십 그램 이하로 줄여보라고 권했어요. 그러니까 밥숟갈로 두세 스푼 정도만 드시라고 한 거죠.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선생님, 콩이 몸에 좋다는데 그렇게 적게 먹어도 되나요? 하시면서요. 그런데 삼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예전 같은 느낌이 돌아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단순히 성기능만 회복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활력이 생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할 때도 힘이 더 나고 잠도 잘 오고 기분도 좋아지셨다고 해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김태호 씨만의 특별한 사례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육십 세 이상 남성 환자분들 중에 콩을 과다 섭취하시는 분들은 거의 비슷한 증상을 보이세요. 특히 요즘에는 건강 정보가 넘쳐나다 보니까 콩이 좋다더라, 단백질이 많다더라 해서 무작정 많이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되고 있는 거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남성분들 중에서도 이런 증상 있으신 분 계시지 않나요? 예전보다 활력이 떨어진다든지 근육량이 줄어든 것 같다든지 아니면 부부 생활에서 예전 같지 않다든지, 그런데 나이 탓만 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콩을 너무 많이 드시고 있는 건 아닌지 말이에요. 아침에 두유, 점심에 콩밥이나 콩국수, 저녁에 두부 반찬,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콩을 드시고 계시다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몸에 좋다니까 더 많이 먹어야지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육십팔 세 이정분 씨는 당뇨 때문에 오셨다가 우연히 콩 섭취에 대해 이야기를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매일 콩을 얼마나 드시는지 아세요? 아침에 콩두유 삼백 밀리리터, 점심에 콩나물국밥, 저녁에 두부김치, 거기다가 간식으로 검은 콩도 드시고 계셨어요. 하루에 콩 단백질만 백팔십 그램 정도 드시고 계신 거죠. 이 정도면 정말 위험한 수준이에요. 이분께도 콩 섭취량을 줄여보라고 권했는데 처음에는 정말 반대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콩 때문에 당뇨도 좋아졌는데요 하시면서요. 하지만 설득해서 한 달만 시험 삼아 해보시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먼저 밤에 잠을 잘 자게 되셨다고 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다고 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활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설마 나도 하는 생각 안 드시나요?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이라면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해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변화들을 무조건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 마세요. 혹시 내가 먹고 있는 음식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먹고 있는 그 콩 때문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신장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기관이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기능이 떨어져요. 문제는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되기 전까지는 별다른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신장 기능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모르고 계세요. 그런 상황에서 칼륨이 많은 콩을 매일 많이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에 칼륨이 쌓이기 시작해요. 칼륨이 너무 많이 쌓이면 고칼륨 혈증이 생겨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고 심한 경우에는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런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난다는 거예요. 평소에는 멀쩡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심장병인가? 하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 적 없나요? 갑자기 숨이 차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발이 저린다거나. 그런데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나오는 경우 말이에요. 혹시 그런 경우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콩을 너무 많이 드시고 있는 건 아닌지 말이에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더욱 그렇고요. 고혈압과 당뇨는 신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질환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콩까지 많이 드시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콩의 위험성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또 다른 중요한 사례가 있거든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 중에 약을 꾸준히 드시는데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중 상당수가 콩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제 환자분 중에 이순옥 씨라는 칠십삼 세 할머니가 계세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십 년 넘게 약을 드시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약을 먹어도 증상이 전혀 나아지지 않는다고 오셨어요. 선생님, 약을 빼먹은 적도 없는데 왜 이럴까요? 요즘 너무 피곤하고 추위도 많이 타고 머리카락도 자꾸 빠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전형적인 증상들이었어요. 그런데 혈액 검사를 해보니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여전히 낮게 나오는 거예요. 약을 제대로 드시고 있는데도 말이죠. 처음에는 약의 용량을 늘려야 하나 생각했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그래서 자세히 물어봤거든요. 어머니, 혹시 약 드시는 시간이나 방법에 변화가 있었나요? 그랬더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이순옥 씨가 건강을 위해서 아침마다 콩두유를 드시고 계셨는데 갑상선 약을 먹고 바로 콩두유를 마시고 계셨던 거예요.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마시고 있어요. 약 먹고 바로 마시면 더 좋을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문제였어요. 콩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갑상선 약의 흡수를 방해하는 거예요. 특히 갑상선 약을 먹고 네 시간 이내에 콩 제품을 드시면 약효가 현저히 떨어질 수 있어요. 갑상선은 우리 몸이 에너지 대사를 조절하는 정말 중요한 기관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호르몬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피로감, 무기력감이 생기고 추위를 많이 타게 되고 변비가 생기고 심지어 탈모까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약을 먹어도 콩 때문에 제대로 흡수가 안 되니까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 거죠. 이순옥 씨에게 이 사실을 설명해 드리고 콩두유를 끊어보시거나 최소한 약 먹고 네 시간 후에 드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에는 그럼 콩두유를 언제 마셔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답해 드렸어요. 어머니, 갑상선 약이 더 중요해요. 콩두유는 굳이 안 드셔도 되고 정 드시고 싶으시면 점심때나 저녁때 드세요. 한 달 후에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피로감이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추위도 덜 타고 변비도 좋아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혈액 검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와 있었거든요. 같은 약, 같은 용량인데도 말이에요. 단순히 콩두유를 끊으셨을 뿐인데 이런 변화가 생긴 거죠. 여러분, 이런 경우가 이순옥 씨만의 특별한 사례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갑상선 질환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중년 여성분들이 그래요. 갱년기 증상도 있고 해서 콩이 좋다더라 하고 콩 제품을 많이 드시는데 정작 갑상선 약 효과는 떨어뜨리고 있는 거죠. 혹시 여러분 중에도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 계시나요? 그런데 약을 먹어도 증상이 잘 나아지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분 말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약 먹고 바로 콩 제품을 드시고 있는 건 아닌가요? 아침에 갑상선 약 먹고 바로 콩두유 드신다든지 콩국수 드신다든지 아니면 두유로 만든 시리얼을 드신다든지 이런 습관이 있으시다면 정말 위험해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일부 의료진들도 이런 부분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약 용량만 계속 늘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 제가 만난 또 다른 환자분인 김미영 씨는 육십구 세인데 갑상선 약 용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오십 마이크로그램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늘어나서 백이십오 마이크로그램까지 올라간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물어보니까 이분도 매일 아침마다 콩비지찌개를 드시고 계셨어요. 갑상선 약 먹고 바로 아침 식사로 말이에요. 콩비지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끓여 드시고 계셨던 거죠. 이분께도 콩비지를 끊어보시거나 시간을 조절해 보시라고 권했는데 처음에는 정말 반대하셨어요. 선생님, 콩비지는 제가 이십 년 넘게 먹어온 건데요. 이거 없으면 뭘 먹어야 하나요? 하시면서요.
하지만 한 달만 시험 삼아 해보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콩비지 대신 다른 건강한 아침 식사를 추천해 드렸죠. 미역국이나 북어국, 계란찜 같은 것들로 말이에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두 달 후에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화되면서 약 용량을 오히려 줄일 수 있었거든요. 이십 년 넘게 먹어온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 결과를 보시고는 정말 놀라워하셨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약도 덜 먹게 되고 몸도 훨씬 가벼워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있는 건 아닌가요? 갑상선 약을 드시면서도 콩 제품을 함께 드시고 계시는 것 말이에요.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이 조심하셔야 해요. 갱년기 증상 때문에 콩 제품을 많이 찾게 되는데 동시에 갑상선 문제도 생기기 쉬운 시기거든요. 그런데 둘을 함께 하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콩 제품을 피하는 거예요. 특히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그렇고요. 정 드시고 싶으시다면 최소한 약 먹고 네 시간 후에 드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양도 줄이시고요. 하루에 한 번 적은 양만 드시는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콩 대신 드실 수 있는 좋은 음식들이 얼마든지 있거든요. 갱년기 증상 완화를 위해서라면 석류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가 좋아요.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라면 계란이나 생선, 닭가슴살이 훨씬 안전하고요. 특히 계란은 정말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갑상선에도 부담을 주지 않고 신장에도 무리가 가지 않거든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드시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생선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쓰리도 풍부하고 양질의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어요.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생선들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면 콩보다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닭가슴살도 좋은 선택이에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소화도 잘 되고 갑상선이나 신장에 부담도 주지 않거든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몸에 좋다더라 하는 막연한 믿음보다는 내 몸 상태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거예요. 특히 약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신중해야 하고요. 콩이 나쁜 음식은 아니에요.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상황에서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음식도 약과 마찬가지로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그리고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음식과의 상호작용도 반드시 고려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에 대해 답해 드릴게요.
선생님, 그럼 콩을 아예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그리고 콩 대신 뭘 먹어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콩을 무조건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적정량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거고요. 먼저 적정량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이 하루에 섭취해도 되는 콩 단백질은 이십오 그램 정도예요. 이게 얼마나 되는 양인지 아세요? 밥숟갈로 치면 두세 스푼, 두유로는 하루 이백 밀리리터 정도예요. 생각보다 적죠? 그런데 여름에는 특히 시원한 음식을 찾게 되잖아요. 콩국수 대신 뭘 드실 수 있을까요? 좋은 대안들이 많이 있어요. 냉면이 대표적이에요. 메밀로 만든 냉면은 칼륨도 적고 소화도 잘 돼요. 그리고 육수도 시원하고 맛있죠. 콩국수 드시던 분들이 냉면으로 바꾸시면 훨씬 안전해요. 오이 냉국도 좋아요. 오이를 갈아서 만든 시원한 국물에 소면을 말아서 드시면 여름 별미가 되죠. 칼륨도 적고 수분 보충에도 좋고요. 미역 냉국도 추천해요. 미역은 요오드가 풍부해서 갑상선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시원한 국물이 여름 더위를 식혀줘요. 콩나물 냉국은 어떨까요? 콩나물도 콩에서 나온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콩나물은 콩과는 달라요. 발아 과정에서 성분이 많이 바뀌거든요. 칼륨도 적고 이소플라본도 거의 없어서 훨씬 안전해요. 토마토 냉국도 좋은 선택이에요. 토마토는 리코펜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도 있고 시원하게 갈아서 국물로 만들면 정말 맛있어요. 그런데 두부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두부도 콩으로 만든 거지만 제조 과정에서 칼륨이나 이소플라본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적당히 드시면 괜찮아요. 다만 매일 드시지는 마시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한 번에 반모 정도만 드시는 게 좋겠어요. 여성분들은 또 다른 걱정이 있으시죠? 갱년기 증상은 어떻게 관리하나요? 콩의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 부족을 보충해 준다고 해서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더 좋은 대안들이 있어요. 석류가 대표적이에요. 석류에는 천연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갑상선이나 신장에 부담을 주지도 않고요. 석류 주스나 석류차로 드시면 좋아요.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도 좋아요. 비타민 이가 풍부해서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되고 혈관 건강에도 좋거든요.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돼요. 당근, 시금치, 호박 같은 채소들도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요. 제 환자분 중에 이미경 씨라는 오십팔 세 분이 계세요. 갱년기 증상으로 콩을 많이 드시다가 갑상선 문제가 생기셨던 분인데 콩을 줄이고 대신 석류 주스와 견과류를 드시기 시작했어요. 두 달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갱년기 증상도 좋아지고 갑상선 수치도 정상화됐어요. 그리고 석류 주스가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콩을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부담감보다는 더 좋은 선택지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그게 바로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예요. 건강한 식생활은 무엇을 끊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것으로 바꾸는 거라는 걸요. 콩도 분명히 좋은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요. 섬유질도 풍부하고 식물성 단백질도 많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그리고 적정량을 지켜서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 문제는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먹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드시는 거고요. 자, 그럼 오늘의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남성분들은 성기능 저하가 걱정되신다면 콩 섭취량을 줄여보세요. 그리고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먹고 사 시간 후에 콩을 드시거나 아예 피하시는 게 좋아요. 콩 대신 계란, 생선, 닭가슴살 같은 다른 단백질 공급원을 활용하시고 여름에는 냉면이나 각종 냉국으로 대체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내 몸 상태에 맞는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더 건강한 삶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디신 거예요. 이제 실천만 남았어요. 내일부터 콩 섭취량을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조절해 보세요. 그리고 다른 좋은 음식들도 시도해 보시고요. 건강검진도 미루지 마시고 꼭 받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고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려요.